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BMW 5 시리즈 리뷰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차량은 5 시리즈 중에서도 530e에 해당하는 모델이고요. 530e 모델이 현재 베이스와 M스포츠 패키지 두 가지로 판매하고 있는데 M스포츠 패키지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하는 차량은 530e M팩 P0-1에 해당하는 trim입니다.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9,240만 원이고요. 일반 차량에 비해서 바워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실내에 interaction bar가 빠진 모델입니다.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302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지만 하이브리드입니다. 가솔린도 아니고 디젤도 아니고 요즘 판매되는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유종인 하이브리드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일반 엔진이 들어가면서 하이브리드용 배터리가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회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능한 거리가 73km라고 알려져 있고요. 가솔린으로 운행하면서 자동 충전도 가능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별도로 충전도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기준으로 1회 충전했을 때 73km라는 주행거리는 사실상 굉장히 긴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들보다도 배터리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긴 자동차입니다. 판매되고 있는 가격이 9천만 원 이상으로 다소 높기는 하지만 이 차량 현재 프로모션 지원되고 있고요. 프로모션 적용하면 구입할 만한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5302 같은 경우에는 full change 이전 모델도 굉장히 비싸게 판매됐습니다. full change 전 모델과 동일하게 520i, 530i 중에서 가장 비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면 디자인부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High beam assist 기능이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full change된 라이트 디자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5 시리즈가 full change 되면서 이전 세대 대비해서 굉장히 헤드라이트의 디자인 변화가 큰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iconic glow 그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520i 베이스 모델을 제외하고 전부 이 iconic glow 그릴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본넷에 들어간 BMW 로고에 블루 색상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 범퍼는 M 스포츠 패키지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블랙 high glossy가 많이 쓰인 범퍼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전장 사이즈가 5060에 전폭 사이즈가 1900입니다. 그래서 동급 세단과 비교해도 굉장히 차 크기가 큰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일반 530i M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는 휠과는 또 다른 디자인이 적용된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 인치수는 20인치로 되어 있고요. 전면 본닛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하게 가운데 들어가는 BMW 로고에 블루 색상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기 때문에 캘리퍼도 블루 색상으로 내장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M 엠블럼이 들어갑니다. M 스포츠 패키지에 해당되는 사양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몰딩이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530e 베이스 모델은 블랙 high glossy 윈도우 몰딩이 아닙니다. 크롬 몰딩으로 들어가는데 M 스포츠 패키지에는 shadow line exterior가 적용되어 있어서 윈도우 몰딩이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디 컬러가 화이트인데 블랙 컬러의 윈도우 몰딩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 차량 바디 컬러가 어두운 색상의 컬러라고 쳐도 이 블랙으로 된 윈도우 몰딩은 굉장히 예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C pillar 라인에는 이렇게 5 시리즈임을 알 수 있는 숫자 5 이렇게 디자인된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보시면 이번에 full change 되면서 새롭게 들어간 rear lamp 디자인 보입니다. 굉장히 두 줄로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얇고 낮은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530e라는 엠블럼도 들어가고요. 가운데에는 BMW 엠블럼에 역시나 블루 색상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후면에 들어가는 하단 범퍼에도 블랙 high glossy가 많이 쓰여 있고 굉장히 스포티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배기 팁이라던가 이런 것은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디퓨저 부분까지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의 디자인입니다. 일반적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일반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트렁크 용량이 작습니다. 배터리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용량이 작은 것은 감안해야 되는데 이 차량은 일반 가솔린 모델과 동일한 사이즈의 트렁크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 520리터로 제공되고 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i5 같은 경우에는 490리터의 트렁크 용량 제공되기 때문에 이 차량보다 트렁크가 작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치고 가솔린 차량과 동일한 트렁크 사이즈가 제공이 되는 건 굉장히 훌륭하다고 보여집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폴딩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사이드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면서 작은 물건을 수납하기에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실내 시트가 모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full change된 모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투톤으로 모카 시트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차량에는 이렇게 welcome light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젖혀지는 형태의 도어 핸들로 들어가 있고요. 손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모카 시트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카 시트는 이번 그 full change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레이 컬러와 투톤으로 된 모카 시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일단 1열 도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도어에는 바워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보입니다. 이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 커버 같은 경우에는 530i M 스포츠 패키지만 해도 플라스틱으로 내장이 됩니다. 이것도 물론 플라스틱 소재 같기는 한데 육안으로 봤을 때 약간 메탈 소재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서 530i의 그 스피커 커버와 비교해 보더라도 굉장히 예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어 쪽 보시면 창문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전부 플라스틱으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끝에만 이렇게 반짝반짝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판매되고 있는 가격이 9,240만 원으로 상당히 고가인데 윈도우 버튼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은 조금 아쉬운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페달이 메탈 페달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스포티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이렇게 14.9인치의 커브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모니터와 그리고 디지털 중앙부 모니터와 디지털 계기판을 하나로 합쳐놓은 형태의 14.9인치 커브 디스플레이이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BMW 차량들에 두루두루 적용되고 있는 모니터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M이라는 엠블럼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들어가는 BMW 로고에 역시나 블루 색상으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실내에 한번 탑승해보면 이렇게 컵 홀더가 보입니다. 컵 홀더 앞쪽으로 두 개의 C핀 단자가 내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중앙부에 들어가는 센터 콘솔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지문 오염에는 취약할 수 있으나 시각적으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입니다. 기어봉은 toggle 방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크리스탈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부에 들어가는 다이얼 역시 크리스탈 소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상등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하단에 터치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짝만 터치해도 이렇게 비상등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좀 재미있는 것이 이 에어컨 송풍구입니다. 에어컨 송풍구 열고 닫는 것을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번 5 시리즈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탑재되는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P0-1 같은 경우에는 실내 인터랙션 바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보기에도 인터랙션 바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작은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간단한 짐들을 수납하기에는 용이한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30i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보시면은 1열과 동일하게 모카 그레이 투톤으로 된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훌륭한 것 중 하나가 에어컨이 four zone 에어컨 시스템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에도 에어컨 송풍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뒷열에는 이제 개별적으로 온도 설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뒷열 승객도 굉장히 편안하게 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열 도어에 보시면 이렇게 수동 선블라인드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탑승할 때 자외선을 차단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고, 하단에 보시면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굉장히 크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이 뭔가 시각적으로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박 팀장이 530i M스포츠 패키지 리뷰를 해봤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더 매력적이고 예쁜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헤드라이트도 그렇고 iconic glow 그릴도 그렇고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고 그리고 연비 좋기 때문에 차량 운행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판매되고 있는 가격대가 9,240만 원으로 다소 높다는 것인데 프로모션 적용하면은 비교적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530e M 스포츠 패키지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